이십일 세기 민족일보 티비 뉴스 브리핑입니다. 총 다섯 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칠월 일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러 민주 인권을 빌미로 한 내정간섭 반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십팔 일 화상으로 정상회담을 갖고 중러 우호협력 조약을 연장하기로 하는 등 우호관계를 재확인했다. 시진핑 주석은 중러 우호조약을 통해 중러 관계가 성숙하고 안정적이며 강하고 국제적인 풍파도 견딜 수 있게 되었다고 평가했다. 푸틴 대통령은 중국 공산당 창립 백 주년을 따뜻하게 축하하면서 러시아는 중국 공산당과의 교류 역사를 소중히 여기고 교류를 강화할 의향이 있다며 중국 공산당 지도 아래 중국 경제와 사회 발전은 계속해서 성과를 내고 있다고 말했다. 중국 관영 매체인 신화통신은 두 정상이 유엔을 핵심으로 하는 국제체제와 국제법에 기초한 국제질서를 굳건히 유지할 것과 민주와 인권을 내세워 다른 나라의 내정에 간섭하거나 일방적인 강제적 제재에 반대한다는 데 뜻을 같이 했다고 보도했다. 이번 화상 정상회담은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과 중러 우호협력 조약 체결 이십 주년 기념일을 앞두고 열렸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 대만해협의 스텔스 전투기 제이이십 배치. 이십육 일 중국 공영 매체가 스텔스 전투기 제이이십을 대만과 동중국해를 감시하고 미국의 동맹인 남코리아와 일본에 경고하기 위해 배치했다고 밝혔다. 한 베이징 기지 소속 해군 전문가는 새로운 스텔스 모델인 제이이십의 배치는 칠월 일일 중국 공산당 백 주년을 앞두고 남코리아와 일본에 중국이 대륙 해안을 따라 항공 방어망을 강화하고 있음을 알리고 대만 문제에 개입하지 말 것을 경고하기 위함이다라고 분석했다. 이어 전쟁이 날 경우 중국 인민해방군은 지역 내의 모든 미국 동맹군과 싸워야 하기 때문에 제이이십 전투기가 최소한 이백 대 필요하게 된다. 당초 미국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남코리아와 일본에 에프 삼십오를 이백 대 내지 삼백 대 배치할 예정이기 때문이다라고 말했다. 현재 중국이 보유한 제이십은 네 개 항공여단 수준의 백오십 대인 것으로 알려졌다. 또 상하이 기지 소속 군사 전문가는 제이십은 중국 인민해방군의 가장 강력하고 복잡한 무기이며 중국 대만 간의 전쟁이 날 경우 대만에서 첫 번째 타격 대상으로 삼을 것이다라고 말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란, 시리아 국경지역 폭격한 미국의 잘못된 길 비판. 이란 사이드 하티브자데 외무부 대변인은 이십팔 일 기자회견을 통해 전날 있었던 미국의 시리아 이라크 국경지역의 친이란 민병대 주둔지에 대한 폭격에 대해 잘못된 길을 선택했다고 강하게 비판했다. 대변인은 미국은 제재뿐만 아니라 중동 정책에서도 실패한 길을 계속 걷고 있다며 이런 행동들은 지역의 안정을 깨뜨리는 일이라고 말했다. 이어 미국은 감정적인 행동으로 긴장을 고조시키지 말고 지역 사람들이 그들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도록 정책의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경고했다. 미국의 이번 공습에 대해 이라크 무스타파 알카드히미 총리는 성명을 내고 이번 공습은 이라크 주권과 안보에 대한 명백한 침해 행위로 용납할 수 없다라고 밝혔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퇴임 후 첫 대중집회에서 의회 탈환 선언. 트럼프 미 전 대통령이 대규모 집회에 참석하며 본격적인 정치활동을 재개했다. 이십육 일 트럼프는 오하이오주 로레인 카운티에서 열린 세이브 아메리카 집회에 참석해 바이든 정부의 이민 정책 등을 비판하고 내년 중간 선거에서 공화당이 다수 의석을 회복하는 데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밝혔다. 트럼프는 지난 대선에 대해 우리는 대선에서 두 번이나 이겼고 세 번째도 이겨야만 한다면서 그것은 가능하다고 말했다. 특히 대선의 부당성을 강조하며 공화당이 압도적으로 승리했다면서 우리는 하원을 탈환하고 상원을 탈환해서 미국을 되돌려 놓을 것이라고 선언했다. 트럼프의 정치활동위원회인 세이브 아메리카는 이번 오하이오 집회에 대해 트럼프 행정부의 마가 의제를 추진하고 성과를 높일 의원 후보들을 지지하는 활동의 첫걸음이라고 발표했다. 이날 집회는 네 차례 예정된 세이브 아메리카 유세 중 첫 번째로 트럼프는 오하이오 하원 의원에 출마한 전 참모 맥스 밀러를 지원하기 위해 참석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트럼프 측 변호사 줄리아니 변호사 자격정지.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변호사 자격을 정지당했다. 줄리아니가 속한 뉴욕 변호사협회는 지난 일월 육일 트럼프 지지자들의 의회 난입 사건을 계기로 대선 음모론의 선봉에 선 줄리아니의 변호사 자격 박탈을 법원에 요청했다. 뉴욕주 항소법원은 현지 시각으로 이십사일 줄리아니는 자신의 고객이 대선 승리를 도도맞았다는 설을 뒷받침하기 위해 법원과 의회, 대중에게 명백히 거짓되고 사실을 호도하는 주장들을 제기했다며 줄리아니의 변호사 자격정지 결정을 발표했다. 줄리아니는 지난 미 대선 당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패배를 각 주 법원에서 뒤집기 위해 선거가 조작됐다고 소송했으며 당시 의사당 앞 연설에서 우리가 틀리면 바보가 되지만 우리가 옳다면 많은 이들이 감옥에 갈 것이라며 싸워서 재판을 받자고 주장했다. 뉴욕 변호사협회는 무력이나 불법적 수단으로 미 정부의 전복을 옹호하는 사람은 협회 회원이 될 수 없다는 규정을 들어 줄리아니를 제명했다. 칠월 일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